큰 조카가 고등학교 졸업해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삼 년간 무사고 good job. 시내에서 저녁 먹는다고 해서 한 벌밖에 없는 모직 마이를 꺼내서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후질근하네요. <laughs> 날씨도 춥고 하필 바람까지 불어서 이거 의류 선택이 잘못된 듯. 이거 왜 입었냐. 졸업식엔 역시 짜장면이죠. 그래도 고등학교 졸업이라서 큰맘 먹고 목란으로 와봤는데요. 캐치 테이블로 예약이 되더라고요. 이연복 셰프님의 요리라니 감개무량, 기대도 좀 크고, 하지만 다른 가족들, 가족들보다 일찍 와가지고 더군다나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해서 들어가지 못하고 외관 찍는 척하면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좀 철학 맞았습니다. 골목에 바람이 어찌나 불던지. 왜 졸업은 이런 추운 겨울에 하는 걸까요? 따뜻할 때 해주세요, 제발. 요즘 속이 좀 울렁거려. 나 좀 요즘 촌스러워진 것 같아.
입어.
어? 아, 추워. 뭐?
그럴, 그럴 때는 앞에 타야 돼.
아, 저, 그, 나 이제 버스 멀미 생긴 것 같아. 나 이제 지하철만 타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어, 지하철 타거나 아니면 앞에. 아니, 손가락을 치우고 해야지. 그러면 여기 색깔이 안
안 맞아, 안 맞아. 이응, 이응.
야, 찍어서 뜨거울 때
잘 먹겠습니다. 자, 축하하는 의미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축하해.
빵이랑 같이 위아래 먹어야 돼. 중간에.
위아래?
이렇게 같이 씹어야 돼.
그럴 땐 새우 먹네.
와.
맛있어?
와.
맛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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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이 달라.
차원이 다르다고? 아, 이거 하나에 들어가? 한 입에?
나 안 들어가. 입이 작아서.
근데 이거 하나에 먹어?
잘라 먹어야 돼, 나.
겁나 뜨거워.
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유, 이게 멘보샤였네. 오, 야, 새우가 살아있어.
식었을까? 굉장히 기분 나쁠 거야.
짜사이 찐이야. 아유, 짜사이 너무 맛있어. 아.
아야, 이건 하나.
비계가 쫄깃쫄깃할 수 있어. 엄마가 먹어볼게.
나 하나만 맛은 보, 맛은 봐도 돼?
그래, 이게 맛있다니까.
너 손 좀 치워봐.
진짜 또.
진짜? 나 한덕.
언니는 엄마 먹어, 엄마 거 먹어보고 맛없으면 한 입 야채를 아니,
누나 좀 조금씩.
왜? 왜 또 자르는 거야?
그 사람 보는 사람도 좀 챙겨줘야지.
왜? 맛있게 먹는데.
음, 음.
야채랑 먹어야 더 맛있지 않아, 이거야? 그냥 먹는 거보다? 엄마 줘.
음.
있어서 너 어떻게 먹을 수 있어, 엄마?
나?
여기 청양고추가 좀 있는 청양고추.
아, 너무 이렇게 이거 누른 데마다.
와, 탕수육, 씨.
잘 먹겠습니다. 이거, 이거 오이 빼도 되지?
네, 드세요. 오이는 왜 빼?
잘 튀겨야 느끼하지가 않고 바삭하고 그게 다르더라고.
음, 맛있어.
그게 비주얼.
음.
걱정했는데 하나 더 시키게 됐네.
어, 싸움 날 뻔했다.
야, 씨, 우리 맛도 못 볼 뻔했어.
오이 줘.
언니, 탁월했다.
근데 여기가 탕수육 짬뽕이 그냥 무난하다는 평이야. 탕수육, 아니 짬뽕이랑 짜장.
오이.
오이 편식해.
아니, 아까 맛있어.
야, 짜장면 오이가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
언니, 이거 안 시켰으면 우리 제일 맛도 못 볼 뻔했어.
어. 맛있어. 와.
아, 아, 내일 먹었다.
여기다 넣어.
다시 얘기해.
맞네?
내가 내레이션 해줄게요. 오늘은 짬뽕 먹방을 해볼게요. 아자.
짬뽕도 맛있어 보이네. 나 짬뽕 안 시켰으면 울 뻔했다.
저는 맵찔이어서 매운 걸 못 먹어요.
거짓말하지.
아, 그래.
맵찔이 같은 소리 제일 많이 먹으면서.
많이는 안 먹지.
어우, 씨.
이건 정직한
여기 단무지 더 필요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알겠다.
아우, 씨. 맛은 있네.
이모,
미안해.
지금 이모는 이렇게 자기 품격 있게 먹는데.
품격이 없어서 미안하다. 맛있는 거지. 하지만 배불러.
밥 먹고 커피를 꼭 마셔야 한다는 조카 때문에 찾아간 에스프레소바 오르소 서교점. 에스프레소바라서 <laughs> 테이크아웃만 가능했고요. 앉을 곳이 없었습니다. 뭐 유명하다고 하는데 사실 에스프레소도 생소하고 메뉴도 생소하고 그래도 한번 시켜봤는데요.
이게 뭐야? 오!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아이! 아, 얼굴.
에스프레소. 어, 내 목도리. 오, 이모 쏟을 것 같아. 조심히 가.
어.
빨리빨리. 이모 빨리빨리 가자.
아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흔들려. 뭔지도 몰라.
아, 너무 짜. 아, 이렇게 좀.